안녕하세요. 자연아 놀자입니다. 오늘은 유식한 할아버지 웃긴말 해볼란께 들어보쇼. 시골 한적한 길을 지나던 등산객이 길 옆에 있던 쪽문에 한문으로 WC라고 적혀있는 것을 보았다. 많고 아니고 있고 시간? 시간은 있지만 많지 않다는 뜻인가? 누가 이렇게 심오한 뜻을 문에 적어놨을까? 분명 학식이 풍부하고 인격이 고배하신 분일 거야. 도사 같은 그분을 만나봐야지 하고 문 앞에서 문을 두드려 보았으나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한참을 기다리니 옆집에서 런닝 차림의 할아버지가 나오셨다. 어이, 거기서 뭐하는 거야? 아, 예, 여기서 사시는 분을 좀 만나뵈려고요. 에? 거기 아무도 안 살아. 네? 이 한자 성어를 적으신 분을 뵈려 했는데. 그거? 그거 내가 적은 거야. 예? 그러세요? 아, 뵙고 싶었는데요. 할아버님, 여기가 대체 무슨 문입니까? 여기? 별거 아니야. 화장실이야. 네? 화장실이요? 여기가 화장실이라고요? 그럼 이 글의 뜻은 뭡니까? 아, 이거? 참네. WC야. WC. WC의 젊은이는 그것도 몰라? 하하. 참 웃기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